어떨 때는 야가 1번에 두 개가 이렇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네.
예, 그럼 뭐 놀라지 마시고 이 빨간색이 지금 저기하고 여기하고 유튜브로 송출되고 있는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빨간색이.
빨간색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1번, 인풋 1번하고 1번 4번이잖아요.
네.
보시면 여기 인풋이 3번이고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3번이잖아요.
예. 네.
그 다음에 여기 3번을 갖다 놓으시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OK라는 버튼 있잖아요.
예.
테이크를 누르시면 화면이 전환이 돼요.
예.
부드럽게 이렇게 누르시면.
음.
예배 때는 1번하고 3번만 눌러놓고 그냥 이게 테이크만 하시면 돼요.
예. 아, 1번하고 3번만.
이렇게만 하시면, 예. 그럼 지가 송출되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빨간색이 송출되고 있는 거라 했잖아요. 이렇게 밖으로 나가고 있는 것들.
예. 예.
예, 이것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예배 직전에 1, 3번만 이렇게 눌려져 있으면 상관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아, 예.
예배 때 PPT 하실 때 이렇게 하고 목사님 다시 들어갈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부드럽게 되고 이 컷을 누르게 되면 그냥 팍팍 바뀌어요.
예. 예.
이렇게 팍 화면이 한 번에 팍팍.
음.
이 보세요. 컷 놓고서 이렇게 봐봐요. 지금은 부드럽지 않고 그냥
예. 예.
이런 거죠.
빨리 움직이죠?
예.
근데 이게 믹스에다 놓고 믹스 섞어주는, 천천히 이렇게 해서 믹스 하시면은 천천히
예. 그 예배 시간에 그럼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거, 그죠?
그냥 이렇게 놓으시고 믹스에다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것도 이 기능이 있으니까
음, 네.
그냥 이걸로만 하시면 돼요. Take OK만 하시면 돼요.
태국, 그러면 1번, 3번만 이렇게 누르고요.
예, 예, 그렇죠. 나중에 카메라를 추가하실 수는 있어요. 예, 예 하시면 추가 카메라 한 대 더 추가하시면 여기다 카메라를 넣으면
네.
그럼 지금 설교할 때는 이게 아니잖아. 더 가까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건 이제 평소에 조절하시던 대로 해놓으셔야죠. 예배 때는.
이거 저장이 안 돼요.
네.
예, 이거는 평소에 예배 때 하시던 그 습관대로 그걸 맞춰주시고 시작해 하셔야죠.
음,
예배 전에.
그쵸.
예, 쓰실 포맷으로.
아, 이거 저장 안 되고요.
저장돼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걸로 저장, 이건 중요하지.
저장 안 해놓으셨어요? 이거는?
이거 저장 다 해놨어요? 예전에 쓰던 거.
예, 그러면 저장한 대로 쓰신 대로 쓰시면 돼요. 운영은.
네.
예. 이건 제가 한번 매뉴얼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다른 건 없는 거죠, 지금. 2번.
예, 비어 있는 거죠. 여유 공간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 2번, 4번도 저장해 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떤 저장을 얘기하시죠?
지금 여기서.
이거는 그 저장이 아니라 여기 들어오는 소스들이에요, 목사님.
그러니까 지금, 네.
1번하고 3번.
이거는 저장이라는 개념이 이 화면 이렇게 켜놓는 건 이걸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걸로요?
예. 이거는 그냥 들어오는 소스를 어떤 거를 쓸 건지 선택해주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이거 설교할 때 이거 몇 번 하는 거죠, 이거? 전사님.
그 전사님 아실 것 같은데.
1번 아니야, 우리?
예.